안녕하세요. 키다얼트 대보름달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꼬마마법사 레미 신상 화장품 이치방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꼬마마법사 레미 이치방쿠지는 시월 이십삼일에 발매되기 시작한 따끈따끈 코스메 뽑기인데요. 봐도 블링블링하죠? 이게, 어, 지금 팬들 사이에서 아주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하루 만에 뽑기가 매진된 가게가 많아가지고 지금 현재는 조금 손에 넣기 힘든 아이템이 되었답니다. 저도 제 모든 오타쿠 루트를 이용해서 간신히 손에 넣었는데요. 이게 A상부터 E상까지 있는데 이치방쿠지가 너무 비싸서 다 손에 넣지는 못했어요. 이게 얼마나 비싸냐면요. 무려, 무려 큐히야쿠 하치주엔! 한 번 뽑기 하는데 만 원이에요. 예, 솔직히 귀엽긴 하지만 이게 큐야쿠 하치주엔이라고 하면은 거의 천엔이거든요. 만 원이죠. 너무 비싸가지고 가난한 월급쟁이는 이걸 갖다 다 모을 수가 없어요. 그다음 솔직히 이게 이렇게 만 원을 들여서 사서 예쁜 게 나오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게 잘못해서 이게 퍼런 아이샤도우나 보라색 아이샤도우가 이게 뽑히는데 그러면은 그거 쓰는 순간 그냥 눈에 멍든 화장이 되는 거예요. 그럼 설명은 이 정도로 하고 우리 실제로 화장품 열어볼까요? A상을 먼저 열어볼까요? 아니면 제일 낮은 아이샤도우 E상을 열어볼까요? 음, 제일 기대되는 건 마지막에 열어야 되죠. 일단 이거부터 까볼게요. 헉, 제가 또 이런 상자 까는 걸 진짜 못해요. 짠! 이렇게 안에 귀여운 아이샤도우 화장품이 들어있어요. 여기 캐릭터 보이시나요? 이 작가님이 화장품 출시를 위해서 특별히 그리신 오리지널 아트래요. 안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펄이 반짝반짝이는 게 보이시나요? 사용하기도 무난한 색깔이고 펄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서 눈에 올리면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아이샤도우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꼬마 마법사들이 길렀던 차기 여왕 하나짱. 귀엽죠? 하나짱 색깔은 웃자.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오, 정말 약간 데일리 화장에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이 나왔는데요. 얘도 가까이서 보면은 반짝반짝 펄이 빛나고 있죠. 전 개인적으로 이 색깔 자주 쓸 것 같아요. 화장품 리뷰를 한다면 발색을 한번 확인해봐야 되겠죠. 제가 자주 쓰는 미논 베이스를 손등에 올린 다음에 발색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제일 먼저 이 색깔부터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노란 색깔 끼가 나왔는데 살 발라주면 오! 약간 봄 화장에 어울릴 것 같은 금색깔? 금색깔 발색이 나오네요. 여기에 살짝 진한 색으로 눈가를 이렇게 어둡게 해주면 눈이 더 커 보이는 효과가 나죠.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인데요. 생각보다 이게 화장품 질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애니메이션 굿즈라고 해서 질이 나쁠 줄 알았는데 그냥 시-, 시중에 판매하는 화장품이랑 똑같을 정도로 기능이 나쁘지 않아요. 다음은 하나짱 발색을 보겠습니다. 아마 제 예상으로는 베이지 색깔이 나올 것 같은데 짠! 이게 실제로 보면은 화이트 골드 같은 느낌이 있어요. 이쪽은 좀 더 환한 색깔이 아닐까요? 약간 하얀 색깔? 하얀 색깔의 금빛이 둘러진 느낌? 제 예상대로 이거는 데일리 화장에 좀 어울린 것 같아요. 한 듯 안 한 듯한 귀여운 화장에 어울리죠. 이건 마법 립밤입니다. 이번에 나온 코스메 중에서도 꽤 팬들한테 인기가 있었어요. 솔직히 애니메이션 굿즈라는 게 약간 소장용이 많은데 차라리 화장품 굿즈 쪽이 실용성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 블링 블링. 이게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겠네요. 되게 구슬 같아요. 반짝반짝거리는 구슬. 거기다가 여기에 꼬마마법사 레미 마크도 있어가지고 한층 더 귀여운 것 같아요. 손바닥에 대굴대굴 대굴대굴 굴리면 재밌네요, 이거. 안을 열어보면 짠! 이게 신기한 게 안쪽에 립밤이 있을 뿐만이 아니라 뚜껑에도 립밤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안쪽에 있는 립밤이 색깔이 있는 거고 위쪽에 있는 게 투명 립밤이래요. 냄새는 음, 딸기향이 나네요, 이게. 역시 마법소녀 계열 화장품은 냄새도 달라요. 저도 이거 색깔 신경 쓰니까 빨리 발라볼게요. 이렇게 살살 돌려서 묻힌 다음에 발라주면 굉장히 연한 분홍 색깔이 돼요. 이쪽은 투명이라고 했으니까 그게 색깔이 안 날 것 같은데, 음, 색깔 안 나오네요, 이거는. 좀 더 이걸 진하게 바르면은 연한 데일리 화장에 어울리는 한 듯 안 한 듯한 립밤 처리가 될 것 같아요. 무엇보다 얘는 색깔보다는 냄새인 것 같아요, 냄새. 정말 달달한 냄새가 나가지고 입술에 바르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A상 콤팩트를 열어볼까 합니다. 이거는 정말 운이 있는 사람만 뽑을 수 있는 엄청난 아이템이죠. 디자인이 엄청 귀여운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 케이스랑 비교하면은 이렇게 차이점이 있답니다. 개인적으로는 액세서리 견습 탭 쪽이 제 취향이긴 한데 얘는 기능성이니까요. 보호 필름이 달려있고 이쪽 열어보면 파운데이션이 있네요. 이거 너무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역시 A상이라 그런지 예쁘긴 예쁘네요. 이번 꼬마마법사 레미 화장품 어떠셨어요? 너무 귀엽죠? 이 뒤쪽에 있는 쇼핑백은 선착순으로 세 개 이상 구입한 분들한테 주시는 건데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한국에서 언제 출시가 될진 모르겠지만 판매가 되면 한 번쯤 도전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은 따끈따끈 신상 굿즈 소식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꼬마마법사 레미 케이스 콜렉션이 출시될 예정이에요. 판매 가격이 일본 엔으로 오천오백 엔, 한국 돈으로 한 육만 원 정도 할 것 같은데요. 총 네 종류의 콜렉션이 있고 안쪽에 음표 모양 껌이 같이 들어있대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체크해 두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화장품에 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번에도 귀엽고 깜찍한 굿즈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맞다네.